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천이백오십만 원으로 구입이 가능한 대한민국의 대표 준대형 세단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흔하지 않은 다크 네이비 컬러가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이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천삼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보조석 도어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연식 대비 훌륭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흔하지 않은 다크 네이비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멋이 느껴지는 컬러감이고요. 아주 세련된 느낌입니다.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어두운 컬러라 붓터치 흔적, 돌틴 흔적이 잘 보이는데 어우, 보닛 컨디션 보세요, 고객님들. 정말 훌륭합니다. 아주 미세한 사용감만 살짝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듀얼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고요. 데이라이트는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미세한 사용감만 살짝 보이는 컨디션이고요. 백화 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현재까지도 아주 세련된 느낌이죠. 자, 하단 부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고요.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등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아주 미세한 세월의 흔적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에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컨디션 좋고요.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아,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네요. 휀더 쪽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거 외에는 깨끗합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 보시다시피 완전 A급.
타이어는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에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 아주 미세하게 하나 보이고 있네요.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고요. 자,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도어도 컨디션 아주 좋고요. 어, 관리 잘 하셨어요. 어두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이쪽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고 있죠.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관리 상태 좋죠. 자, 운전석 도어 캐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도어 캐치도 컨디션 좋습니다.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자, 휀더는 완벽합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아쉽게 스크래치가 이쪽이랑 이쪽 림 끝쪽에 좀 보이고 있네요. 자, 타이어는 어우 좋아요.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같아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곧게 뻗은 리어 램프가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야간에 보시면 존재감이 돋보이죠. 하단에 듀얼 머플러까지 안정감 있는 모습이죠. 자, 후면 썬팅 확인해 볼게요. 아, 고객님들 보시면 후면 썬팅에 이렇게 좀 들뜸 현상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교체를 해드릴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어 트렁크 lid도 제가 지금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 컨디션 좋고요. 자, 리어 램프도 보시다시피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뒷범퍼도 컨디션 아주 좋네요. 고지할 사항 특별히 없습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쉽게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고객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힘차게 오픈이 되는 모습이고요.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어우, 사용감도 거의 느껴지지 않죠? 사용 잘하셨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구성품과 함께 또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어우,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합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는 이 끝쪽에 보일랑 말랑한 스크래치 아주 미세하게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는 좋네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고요. 보조석 도어도 어우, 깨끗합니다. 관리 잘하셨어요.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뒷도어 캐치 A급인데 이쪽에 스크래치 하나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자, 보조석도 캐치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어우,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합니다. 자, 휠 상태는 이쪽이랑 이쪽에 스크래치 오염이 좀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같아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약 칠 년 정도 된 차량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관 컨디션은 아주 미세한 붓터치 빼고는 상당히 훌륭한 편입니다. 어, 휠 상태가 좀 스크래치가 좀 있는 게 몇 개 있는데 그거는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타이어는 앞쪽 타이어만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뒷 타이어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legroom 주먹 세 개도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도 편한 각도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아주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자, 높은 등급의 차량인 것만큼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센터 쪽으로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자, armrest 앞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는 시거잭과 유에스비 충전 단자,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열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블랙 시트고요. 보시다시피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없네요. 어우, 이 열은 사용을 안 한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컨디션 너무 좋죠. 어우, 좋아요, 고객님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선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투톤 마감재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 버튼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도어 하단 부위도 사용감 느껴지지 않죠? 어, 관리 잘하셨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고요. 투톤 마감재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아주 우수하죠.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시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조명 밝기 조절, 후측방 경보, 밑으로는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전동 틸트 준비되어 있어요. 작동 잘 되는 모습이죠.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고요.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허벅지 받침까지 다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고객님들 삼 점 영 가솔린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고 소음 없이 떨림 없이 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어우, 연식 대비 컨디션 상당히 좋은데요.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천삼백십칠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에 보시면 또 운전자 보조부터 많은 기능들이 이렇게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핸들 확인해 볼게요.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네요. 자, 대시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하나도 없네요. 완전 A급. 자, 전면 썬팅도 컨디션 상당히 우수합니다. 어, 관리 잘 하셨고요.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자, 하단에 보시면 인포테인먼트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어요. 자, 메뉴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부터 시작해갖고 가-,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연식 대비 화질 좋게 나오고 있네요. 자, 그 밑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죠. 지금 에어컨을 켜놓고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자, 밑으로 보시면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아주 풍부합니다. 자, 그 밑으로는 시거잭과 유에스비 단자, 옥스 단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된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시스템, 밑으로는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앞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어우, 연식 대비 관리 정말 잘하셨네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자, 투톤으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아주 미세한 주름 정도만 살짝 보이는 그런 컨디션이네요. 어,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 이 차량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옵션도 기본적인 편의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천이백오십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준대형 세단입니다. 천만 원 초반대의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잘하셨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오백이십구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흔하지 않은 컬러에 옵션까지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천이백오십만 원, 천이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